자, 여러분들 오늘 삼성중공업을 살펴볼 겁니다. 이 삼성중공업의 움직임들을 살펴봤을 때, 자, 일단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걸 이유로 삼성중공업이 큰 관심을 받았었죠. 미국이 조선업에 진출을 하면서 조선업을 육성하기로 하면서 한국이 그 동맹국으로서 강한 수혜를 전망하고 있고요. 더구나 이건 트럼프가 굉장히 강력하게 밀고 있는 정책이기 때문에 쉽게 말이 바뀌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군항 검조와 함께 엠알오 사업 등 상당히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주가를 보시면은, 자, 이때 이십일선 이탈하면서 추세가 꺾이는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고점 찍어서 빠졌죠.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불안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최근 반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또 횡보하는 모습이 길어지고 있으니, 자, 이 때문에 심리적인 불안감, 이십일선의 하방이 주가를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만드는 거 아니냐, 그런 심리들이 깔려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일단 수급만 좀 보면요, 전체적으로 자, 이 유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고, 특히 외국인들이 조단위 매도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중공업의 자금을 넣고 있는 이런 흐름들, 이외에도 프로그램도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도 확인되고 있죠. 자, 이런 매수세 유입이 현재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투매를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위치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현재 위치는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하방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일종의 단기 눌림 마무리 구간에 들어갔다는 거죠. 근데 물론 이제 고점 대비 조정을 받은 건 맞다 보니까 좀 현재 위치가 많이 좀 불안하고, 이거 반등은 가능한 거 맞는 건지, 좀 이 고점 돌파하면서 추가로 상승 랠리도 기대할 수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위치에서 나타나는 이런 움직임들 있죠. 이거는 일종의 손바뀜 구간이에요. 지금 거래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수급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것들이 매수 주체가 옮겨가는 걸 말하는 거고, 일종의 물량 교환이 끝나는 즉시 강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방에서 박스권 만들어지는 게 추가적인 상승 자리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대규모 선박 수주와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로 이미 포트폴리오 자체는 재정립이 된 상태라는 겁니다. 대규모 엘엔지선에 대한 발주가 지속되고 있고, 또 카타르 프로젝트도 기대할 게 상당히 많죠. 물론 중요한 게, 자, 지금 이 손바뀜이 마무리된 상태에서 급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 특히 이런 손바뀜이라는 건요, 고가에서는 잘 안 나와요. 투매로 유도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찍어 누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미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이미 상당한 물량도 교환이 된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올 때 고점 돌파하고 추가 상승 랠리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 추가 상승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걸 만들어줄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 호재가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 추가로 기대할 수 있는 대규모 프로젝트, 지금 이 프로젝트가 수년치의 일감을 한 방에 따올 수 있다라고 평가받고 있는데, 이걸 왜 기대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자, 이런 것들 자세히 알아볼 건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지금 주가가 단기 바닥을 찍고 횡보세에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많이 답답할 거예요. 자, 올라온다 하더라도 워낙 조정폭이 컸다 보니까 지금 흐름은 고점 대비로 본다면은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한 상태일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자꾸 심리를 불안하게 하는 거죠. 근데 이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게 맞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대할 수 있는 추가적인 프로젝트, 또 글로벌 협력 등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까요? 자세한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따로 전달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삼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정보는 무료로 전달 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위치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장에 대한 변동성 감안하고 보는 거죠. 지금 자리 단순 눌림이라고 판단하지만 여기에서 얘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가 중요합니다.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호재가 뒷받침이 된 상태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현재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조정 흐름이라고 제가 설명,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조정 장세에서 변동성이 더욱더 확대가 될 거예요. 그 변동성에 따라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제가 다 짚어드릴 거니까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삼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추가적인 정보는 바로 한번 확인해보세요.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시장의 흐름입니다. 자, 증시 흐름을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 고점 찍고 나서 급락했다가 반등 나왔죠. 근데 이때 이십일선까지 이탈한 모습 보이면서 급락을 또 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강조드린 시점이 바로 이때일 겁니다. 이거 저점 이탈하지 않는다고요. 버틸 수밖에 없고 결국 상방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진다는 거였는데 역시나 만들어졌죠. 자, 이탈하지 않은 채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양시장 모두 상단 박스권 만들어지면서 횡보 흐름으로 전환이 됐고 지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자신 있게 말씀드린 건 딱 이유가 하나입니다. 바로 시황을 읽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시황이라는 게 증시의 방향성이거든요. 이 방향성을 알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하고 지금 위치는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게 증시가 선별적 장세에 들어가기 때문에 가는 놈만 가는 특징이 있어요. 최근 불장이라고 증시에 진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체감되는 증시 난이도가, 투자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그게 다 선별적 장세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지, 어떤 섹터를 선별해야 될지 이게 진짜 중요한데 최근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당일 관심주를 설명드리는 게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마다 전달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전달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갑니다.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이 나간 적이 있었고, 자, 매수가가 이천칠백오십 원 이하, 매도가는 삼천삼백 원 이상이다. 그리고 왜 이 종목을 봐야 하는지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자, 엘지그룹이 반도체 진출을 하는데 그 외에도 로봇 산업을 주도하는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만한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죠. 이 로보티즈도 엘지그룹입니다. 자, 이처럼 이 흐름에 따른 기판 수요에 대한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기판 수요에 대한 증가가 기대가 된다는 건 결국 현우산업의 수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우산업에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더구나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도 나와 있었는데 그 당시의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이게 그 당시의 현우산업 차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이날 말씀을 드린 건데요. 이날 아침에 이천칠백십 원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고 나서부터 당연히 매수가 도달했죠. 바로 매수할 수 있었고 목표가였던 삼천삼백 원을 당일에 돌파해버립니다. 그래서 하루에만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더 중요한 건 보시면은 이렇게 가는 놈만 갑니다. 그러니까 현우산업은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제가 선별적인 장세라는 걸 말씀드린 적 있죠. 자, 선별적이라는 것은 결국 주가가 올라가는 놈만 올라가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처럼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지 또 어떤 섹터를 고르냐에 따라 시장에 대한 난이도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최근 불장이라는 소식에 증시에 입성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입성하자마자 지금 증시가 조정장세 박스권 내에 들어가면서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또 어떤 섹터를 골라야 될지 어려우실 겁니다. 더구나 종목 선별을 잘못하게 되면 크게 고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일곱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좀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걸 한번 체크해 보시라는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또 이 종목을 왜 봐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접근을 해야 스스로에 대한 주식의 실력도 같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더구나 이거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으니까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전달드리는 관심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문자 확인되면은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고 그 매일 아침 일곱 시마다 전달드린다고 했죠. 여기 일곱 시 확인될 겁니다. 이렇게 아침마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아침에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먼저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을 한번 보고 이유도 같이 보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종목을 관심 가져야 되는 건지, 이 섹터를 왜 지금 지켜봐야 되는 건지 그 이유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유까지 확인하셨으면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직접 보고 판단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종목이 흘러가는지 처음엔 지켜보세요. 그 다음에 내가 좀 흐름이 익숙해졌다, 좀 대응을 할 수 있겠다 싶으면은 그때부터는 조금씩 한번 투자를 해보거나 관심을 가져보는 겁니다. 전혀 어려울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한번 좀 궁금하다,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당일 관심주, 오늘의 단타주 바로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이제 최근 삼성 자체의 주가는 많이 올라왔죠. 그 주가가 올라온 상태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단타를 치더라도 좀 개인적으로 장투주, 정말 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안정적인 장투주를 하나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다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단기간에 급등하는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